정호성이 증인에게 보낸 이메일을 봤을 가능성도 있지 않느냐라고 물어보니까 증인이 뭐 그럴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 그런 가능성이 있어요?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 보통 이메일을 통해서 그 문서들을 공유를 하는데 그 이메일을 보려면 비밀번호나 아이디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다른 직원들한테 그 이메일이나 아이디를 알려준 거예요? 아니 비밀번호나 아이디를 알려준 거예요?
아니, 그거를 뭐 켜놓은 상태일 수도 있고 뭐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 그 방법까지는 전 모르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한번 물어볼게요. 그럼 직원들한테 비밀번호나 아이디 알려준 사실 있어요, 없어요?
뭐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아, 있는 것도 있다고요? 정호성 비서관하고
그 메일은 없습니다.
그러면 증인이 이메일을 켜가지고 볼 수 있는 상태를 만들지 않는 한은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켜놓은 상태도 있었으니까요.
그러면 증인 그렇게 그 정호성 비서관으로부터 받았던 문서들을 다른 사람들이 쉽게 볼 수 있도록 항상 그러고 다녔어요?
아니요.
그럼 그런 거 본 적 있어요, 없어요? 그럼 다른 직원들이 그거를 보는 걸 본 적 있나요, 없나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그럼 본 적 없다는 거죠?
그거는 모르겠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증인은 뭐 고영태, 뭐 유상영, 그다음에 뭐 박헌영, 노승일 이런 사람들이 기획해서 증인을 모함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는 취지로 지금 주장하고 있는 거죠. 증인 그렇죠?
네.
거기에 정현식 씨도 포함돼요? 아까 그 피청구인 대리인 측에서 정현식 씨도 포함되는 것처럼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 답을 해서.
아니, 저는 포함된다고 얘기는 하지도 않고 그분이 왜 그렇게 갑자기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는지 모르겠다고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고영태 씨와 고영태 씨하고 원래 친분이 있던 사람들 외에 정현식 씨는 그 같은 부류의 사람으로 보기는 어려운 거죠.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저는 누가 어떤 사람인지 판단이 전혀 안 섭니다.
<clears throat> 자, 고영태나 이런 사람들이 분명히 대통령인 피청구인과 친한 것으로 알고 있는 증인을 상대로 해서 협박을 했다라는 건데 그 사실 참 믿기가 쉽지 않아요. 대통령이시면 우리나라 최고의 권력자시고 수사기관을 충분히 동원을 할 수 있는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그런 분하고 가까운 증인을 협박했다? 자, 쉽게 이해가 안 되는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쉽게 이해가 안 가도 사실입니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 2014년 내지 2015년경에 고영태 씨가 최순실 게이트 운운하면서 증인에게 도와달라고 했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증인에게 그 도와달라고 하면서 사업도 좀 도와달라 하고 좀 돈도 좀 빌려달라 하고 뭐 이런 식의 부탁을 했었나요?
그랬습니다.
구체적으로 그 어떤 식으로 협박하던가요? 한번 좀 이야기 좀 한번 해보세요.
아, 그 얘기는 지금 할 수 없습니다.
왜요? 아니 최순실 게이트 운운하면서 증인을 협박했다라는 건데 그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의 그 뒷배경, 동기, 증인에게 불리하게 말을 하는 그 동기가 의심스럽고 아주 불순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걸 정확히 말씀을 해주셔야죠.
그거는 그 사람이 그 이메일을 보낸, 저기 메시지를 보낸 게 있으니까 전화기를 한번 감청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아유, 여기서 전화기를 어떻게 감청하나요? 증인이 그거를 증인이 협박을 받았기 때문에 가장 잘 생생하게 아실 것 같아요.
검찰 측에 얘기를 하면 되죠. 아니, 제가 게이트를 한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전체적인 기억은 확실히 안 납니다, 지금. 그거는 확실히 받은 겁니다.
증인 그러면 그때 당시에 고영태나 뭐 이런 사람들을 공갈이나 협박으로 수사기관에 혹시 고소하거나 수사 의뢰하지 않았나요?
안 왔습니다.
왜 안 했죠? 아까 증인표현에 의하면 살살 달래가면서 진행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 살살 달래죠?
아, 시끄러워.
증인이 아무런 이유가, 협박당할 아무런 이유가 없는데 왜 살살 달래가면서 일을 진행한 거예요?
그거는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증인의 표현이 약간 살살 달래가...
아니, 게이트를 만들겠다고 그러고 이런 일에 대통령 일이 이렇게 뭐 옷 만드는 것까지 지금 문제가 되니까 그런 문제들을 갖고선 그런 걸 얘기를 하니까 그렇게 된 거죠.
증인 그때 2014년, 2015년도는 현재 일들이 언론에 나오기 전의 상황이에요.
아니, 그거는 아니에요. 2015년도 그쪽은 이 언론 상황은 상관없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왜 증인이 살살 달랬냐고 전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좋은 걸.
살살 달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만약에 증인이 소위 요즘에 논의되고 있는 언론에 나오고 있는 이 지금 현재 재판, 헌법재판소에서 논의되고 있는 이 일들에 대해서 부끄러움이 없다라고 하면 증인이 달랠 이유가 없잖아요.
아니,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가지고 문제 삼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에요? 그러면 어떤 것들이 외부에 알려지면 좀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 그거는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증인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증인의 말을 믿기가 어렵잖아요. 지금 잘 설명해 주셔야 다 이해를 할 거 아닙니까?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쪽에.
증인 혹시 피청구인한테 뭐 기출 아줌마나 주사 아주머니 소개시켜 준 적 있으세요?
없습니다.
없어요? 증인의 변호인 이경재 변호사만 해도 그 주사 아주머니 소개시켜 줬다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없습니다.
그럼 증인의 변호인께서 증인과 달리 확인 안 하고 언론에 발표한 건가요?
확인 안 하고 얘기하신 것 같습니다. 전 그 언론 보도 못 봤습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증인 그 정호성 비서관하고 그 문서를 공유했던 메일, 그 비밀번호하고 아이디 언제부터 공유하기 시작했나요?
그 얘기는 이제 그만 증언하겠습니다. 많이 했습니다.
언제부터 하셨어요, 그거를?
그거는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아까 저 제대로 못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이제 거부하겠습니다.
제대로 말씀 안 하신 것 같은데.
네.
언제부터 공유했는지 그것 좀 시기 좀 이야기하실 수 없나요?
네, 지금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변호사님 질문하신 거에 관련해서 한 가지만 좀 물어보겠습니다. 증인,
네.
그 노승일 부장이 그 청문회 때 얘기를 한 게 있는데 그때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노승일 자기가 그 증인의 컴퓨터에 들어가지고 파일을 하나를 다운받은 게 있대요. 그리고 증인이 노승일의 컴퓨터를 잠깐 쓴 일이 있었는데 그때 증인이 노승일의 컴퓨터에다가 그 파일을 하나를 넣어서 그것도 하나 다운받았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두 개 파일을 받아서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노승일이가 그렇게 증인의 컴퓨터에서 다운을 받은 일, 그리고 증인이 노승일의 컴퓨터에 들어가서 작업을 하면서 거기다 파일을 하나 남긴 일이 있었습니까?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노승일 씨 컴퓨터를 쓴 기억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노승일이 거기에 대해서 자기가 처벌까지 받겠다 이렇게 각오를 했는데 증인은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없습니까?
네.
그리고 지금 그 협박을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죄송한데 저희들 좀 묻고 나서 좀 나중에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 순서가 있으니까요.
아니 증인 저기 우리 문 변호사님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내가 지금 다시
정 변호사님, 지금 논점에서 벗어나는 지금 질문을 하고 계시는데 지금 한참 신문하다가 지금 중단을 시켜놓고 하고 계시거든요.
아니 파일을 안 받았다고 얘기를.
그러니까 우리 아니, 됐어요. 그건 충분히 지금 논의가 됐으니까 계속 빨리 마무리를 하세요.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증인, 그 미르재단과 관련해서 아까 그 증언하실 때 이성한하고 차은택 씨가 문제가 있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실제 뭐 어떤 문제가 있었나요?
그거는 나중에 다 밝혀질 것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이제 이거를 헌법재판소에서 밝히는 과정이에요.
네, 너무,
그거 정확히 지금 무슨 문제였던지 좀 말씀하시기 어려운가요?
네.
지금 그 문제를 대통령께서는 대통령께 보고는 안 드렸는데 대통령께서 이미 알고 있었던 것으로 생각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그것도 맞나요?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했는지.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묻도록 하겠습니다. 증인 <clears throat> 오늘 그 특검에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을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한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
모르고 있습니다.
그 특검 조사와 관련해서 그 언론지상에 나오는 거는 그 이재용 부회장의 경우 2015년 7월 25일경에 대통령과 면담을 할 때 대통령께서 약 20여 분간 왜 승마와 관련돼서 지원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느냐 강하게 질책을 해서 그 직후에 삼성의 박상진 사장이 독일에 건너가 코어스포츠와 200 몇십억대 용역계약 약정을 하고 그리고 실제 그 이후에 약 10개월에 걸쳐서 약 70억 정도의 넘는 돈을 그 실제 용역대금 내지는 말값으로 보내줬다고 하거든요. 혹시 그 내용 들어본 적 있어요?
무슨 내용이라고 하셨어요?
방금 말씀드린 거.
내용 들어본 적 없습니다. 그리고 270억이라는 거는 그 가상 금액이지 그 사람들이 집행할 의지도 없다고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아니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계약서 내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근데 그러면서 자기들은 대통령이 강하게 압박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한 자기들 이거 삼성 측의 주장입니다. 강하게 압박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한 공갈의 피해자다. 뭐 이런 취지로 주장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그 사람들의 주장이니까.
그러면 피해자 아니면은 사전에 그 대통령하고 피청구인하고 삼성 측하고 어느 정도 논의가 돼가지고 진행이 됐다는 건가요?
그렇게 물어보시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 그거에 대해서 대답을 하시면 돼요. 제 대답 질문 취지에 대해서 뭐라고 하지 마시고 대답하시면 돼요.
질문 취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니, 그 삼성 측에서는 마치 공갈의 피해자처럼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분들이 얘기한 걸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잘 모른다?
네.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최규진 변호사, 저기 한 세 가지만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증인 아까 자꾸 엮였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던데 제가 어디서 들어봤나 했더니 우리 대통령께서 연초 기자회견 하실 때도 그런 말씀을 쓰신 것 같아서 또 혹시 뭐 교감을 했나 잠깐 의심했는데 그거는 뭐 아닐 거라고 믿고, 증인 저기 검찰 수사 받을 때 폭행, 뭐 협박 이런 뭐 입에 담을 수도 없는 말을 많이 들었다고 했는데 저희가 그 증인이 검찰 수사에서 진술했던 내용들, 오늘 증언했던 내용들 열심히 듣고 읽었는데 거의 다르지는 않거든요. 그 저기 옆 앞에 계신 저기 이 자리도 그렇게 무섭고 수치스럽고 그런가요?
그렇습니다.
뭐 대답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그다음에 저기 의상실, 그 신사동에 있는 의상실에 대해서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그 신사동 의상실은 증인이 운영한 게 아니라고 그러셨나요?
그건 더 이상 답변을 안 하겠습니다.
고영태 씨가 운영을 했다고 진술하셨나요?
그건 어느 의사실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진술 거부한다고 제가 받아들이고 하나만 더
자꾸 확인하지 마시죠.
예, 하나만 예.
새로운 걸 물어보시죠.
그 증인은 그 KD 코퍼레이션과 관련해서 KD 코퍼레이션 회사를 그 피청구인에게 소개할 때 이 회사가 뭐 괜찮은 회사다라고 생각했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기아 자동차에도 납품하고 있는 걸로 알기 때문에 괜찮은 회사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하셨죠.
그건 아까 답변을 다
확인하지 말라고
예.
했습니다.
말씀 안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질문을
드렸습니까?
저도 너무 힘이 들어서
드리는데 증인이 말씀하셨던 게 피청구인에게 대기업들이 자기들과 관련이 있는 회사만 납품을 하도록 하고 있고 기술력이 매우 좋은 기업이 기술력이 사장될 것 같아 안타까워서 소개했다고 하는데 기아 자동차가 대기업이 아닌가요?
아까 그건 대답을 다 한 걸로
증인 그렇죠?
네.
거기에 정현식 씨도 포함돼요? 아까 그 피청구인 대리인 측에서 정현식 씨도 포함되는 것처럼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 답을 해서.
아니, 저는 포함된다고 얘기는 하지도 않고 그분이 왜 그렇게 갑자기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는지 모르겠다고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고영태 씨와 고영태 씨하고 원래 친분이 있던 사람들 외에 정현식 씨는 그 같은 부류의 사람으로 보기는 어려운 거죠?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저는 누가 어떤 사람인지 판단이 전혀 안 섭니다.
<clears throat> 자, 고영태나 이런 사람들이 분명히 대통령인 피청구인과 친한 것으로 알고 있는 증인을 상대로 해서 협박을 했다라는 건데 그 사실 참 믿기가 쉽지 않아요. 대통령이시면 우리나라 최고의 권력자시고 수사기관을 충분히 동원을 할 수 있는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그런 분하고 가까운 증인을 협박했다? 자, 쉽게 이해가 안 되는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쉽게 이해가 안 가도 사실입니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 2014년 내지 2015년경에 고영태 씨가 최순실 게이트 운운하면서 증인에게 도와달라고 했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증인에게 그 도와달라고 하면서 사업도 좀 도와달라 하고 좀 돈도 좀 빌려달라 하고 뭐 이런 식의 부탁을 했었나요?
그랬습니다.
구체적으로 그 어떤 식으로 협박하던가요? 한번 좀 이야기 좀 한번 해보세요.
그 얘기는 지금 할 수 없습니다.
왜요? 아니 최순실 게이트 운운하면서 증인을 협박했다라는 건데 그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의 그 정호성이 증인에게 보낸 이메일을 봤을 가능성도 있지 않느냐라고 물어보니까 증인이 뭐 그럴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 그런 가능성이 있어요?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 보통 이메일을 통해서 그 문서들을 공유를 하는데 그 이메일을 보려면 비밀번호나 아이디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다른 직원들한테 그 이메일이나 아이디를 알려준 거예요? 아니 비밀번호나 아이디를 알려준 거예요?
아니, 그거를 뭐 켜놓은 상태일 수도 있고 뭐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 그 방법까지는 전 모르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그건 물어볼게요. 그럼 직원들한테 비밀번호나 아이디 알려준 사실 있어요, 없어요?
뭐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아니 있는 것도 있다고요? 정호성 비서관하고
그 메일은 없습니다.
그러면 증인이 이메일을 켜가지고 볼 수 있는 상태를 만들지 않는 한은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켜놓은 상태도 있었으니까요.
그러면 증인 그렇게 그 정호성 비서관으로부터 받았던 문서들을 다른 사람들이 쉽게 볼 수 있도록 항상 그러고 다녔어요?
아니요.
그럼 그런 거 본 적 있어요, 없어요? 그럼 다른 직원들이 그거를 보는 걸 본 적 있나요, 없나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그럼 본 적 없다는 거죠?
그거는 모르겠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 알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증인은 뭐 고영태, 뭐 유상영, 그다음에 뭐 박헌영, 노승일 이런 사람들이 기획해서 증인을 모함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는 취지로 지금 주장하고 있는 거죠. 뒷배경, 동기, 증인에게 불리하게 말을 하는 그 동기가 의심스럽고 아주 불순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걸 정확히 말씀을 해주셔야죠.
그거는 그 사람이 그 이메일을 보낸, 저기 메시지를 보낸 게 있으니까 전화기를 한번 감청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아, 여기서 전화기를 어떻게 감청하나요? 증인이 그거를 증인이 협박을 받았기 때문에 가장 잘 생생하게 아실 것 같아요.
검찰 측에 얘기를 하면 되죠. 아니, 제가 게이트를 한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전체적인 기억은 확실히 안 납니다, 지금. 그거는 확실히 받은 겁니다.
증인 그러면 그때 당시에 고영태나 뭐 이런 사람들을 공갈이나 협박으로 수사기관에 혹시 고소하거나 수사 의뢰하지 않았나요?
안 왔습니다.
왜 안 했죠? 아까 증인표현에 의하면 살살 달래가면서 진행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 살살 달래죠?